호돌이 썰툰.
올해 29살 남자입니다. 저에게는 결혼할 27살 여친이 있는데요. 소개팅으로 만나 1년을 사귀다가 이번 가을에 결혼하기로 했는데, 문제는 결혼을 앞두고 신혼집 이야기를 하다가 최근 많이 다투게 되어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전 현재 건실한 회사에서 일하며 연봉은 4천 초반입니다. 여친은 중소기업 다니고 2,500 정도 법니다. 저희 집은 부모님이 성실하게 사시면서 현재 잠실 아파트 두 채, 현재 살고 있는 목동 아파트 한 채를 마련하셨고 시골에 땅도 좀 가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전 저희 집이 부자라고 생각도 안 했고 그냥 평범하게 산다고 생각을 하고 살았어요. 제가 된장남이나 허세남도 아니고 제 능력 안에서 옷도 사고 차도 유지해서요. 하지만 제 집안에 대해서 아는 여친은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남친이 잘 산다, 능력 있다 이런 식으로 자랑하듯이 이야기를 하고 부러워하기를 바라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보는 시점에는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여친에게 그러지 말아라. 나는 그냥 평범한 사람일 뿐이다. 부자들한테 그런 이야기하면 비웃는다고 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어떻게 오빠가 평범한 거냐고 따지듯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친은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남동생, 어머니 이렇게 세 식구가 은평구에서 살고 있는데요. 금전적으로 빠듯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에 관해서 더욱 예민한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반복하다가
오빠, 부모님이 신혼집 잠실로 주시겠지?
라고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이야기하길래 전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모은 돈 7천이랑 부모님이 도와주시면 그 돈 합쳐서 여친 집 쪽인 은평구에 자가로 신혼집을 차리겠다고 했습니다. 20평대 아파트로 하겠다고 했더니 무슨 소리냐, 잠실에 아파트가 두 채나 있고 오빠가 장남인데 거기서 신혼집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길래 잠실 아파트는 두 채다. 부모님이 월세로 돌리고 있는 거 맞고 부모님이 노후를 위해 건드릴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오빠 부모님 부자인데 아들 신혼집 좋은 거 못 해주냐며 오빠는 우리 집 형편 알면서 그러냐, 내가 은평구가 아닌 다른 곳으로 가고 싶어 하는 건 잘 알고 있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제가 좋게 잘 타일러서 다시 이야기하자고 했는데 착하고 저를 많이 좋아해주고 제 겉모습이 아닌 내면을 더 많이 좋아해주는 게 저에게는 너무 좋은데 저희 집안이나 금전 문제에 있어서는 잦은 트러블이 생기는데 잠실 이야기는 너무 어이가 없고 어떻게 해야 좋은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 조언 좀 해주세요. 저는 작가 지망생인 24살 여자입니다. 22살 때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으로 뽑혀서 취직한 적이 있었는데요. 저를 뽑았던 사장은 제가 살고 있는 지역 장애인협회 회장이기도 해서 다들 회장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 정말 꼰대 중에 상꼰대였습니다. 저는 처음 들어온 4명 중 한 사람이었는데 그 다음에 저만 빼고 다른 분들 다 퇴사하고 2달 후인가? 그쯤에 새 직원을 3분을 뽑았습니다.
사실 일 자체는 별로 힘든 일이 없었는데 운이 좋으면 그날 하루는 날로 먹다가 퇴근하기도 했었으니까요. 월급은 아침에 입금해주지, 복장 자유에 일 없으면 딴짓도 가능했는데 야근도 없었고요. 사실 야근 없는 건 제가 신입이던 시절에 계시던 본부장님이 회장님께 엄청 시달리고 퇴사하셨고 나중에 고소하면서 크게 대인 적이 있으니까 없어진 것일 뿐이었지만 말이죠. 그런데 꼰대 회장이라는 존재 하나 때문에 다들 퇴사만을 꿈꿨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9시부터 회의가 있었는데 말이 회의지 사실상 회장님 혼자 자기 할 말만 일방적으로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가 하는 것은 할 일 보고뿐. 다들 이 시간을 싫어했는데 회장은 이 시간에 한 명이라도 빠지면 안 되거나 지나가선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지 월차 내면서 월요일에 쉬겠다고 하면 멋대로 화요일로 옮겨버리고 한 명이라도 빠지면 그 다음 날로 미뤘습니다. 그때 일만 생각해도 토 나올 것 같네요. 이것뿐만 아니라 돈 좀 있는 사람에게 자꾸 빌붙고 점심 사라고 하고 서류 양식대로 작성해놨더니 회장이 이거 아니라고 해서 말해주는 대로 작성해서 보내면 또 그쪽에서는 양식대로 작성하라고 해서 일을 세 번이나 하게 만들고 기분 나쁘면 쌍욕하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계시던 분 나가시고 네 번째에 들어온 국장은 낙하산이었는데 이 사람만 편애하고 협회마다 매년 정해지는 예산 늘리려고 되도 않는 억지 부리고 자기 출장 갈 때 혼자 아니면 국장이랑 같이 갈 것이지 꼭 4명 중 1명 이상을 데려가려고 하고 또 회장이 운동권에 있었던 사람이라 그런 쪽으로 부심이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맨날 회의할 때 저희는 안 궁금한 정치권 얘기만 하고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 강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견학이나 캠페인 같은 데 가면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있다가 돌아가면 거기에서 할 말을 저희한테 했고요. 그중 최고였던 건 남자친구가 있으신 분에게 자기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아들이랑 사귀지 않겠냐고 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아니 나이 차이가 몇인데 40대라고 들었습니다. 회장은 성격이 다혈질이고 그러지만 여자 앞에서 그러겠냐고 다 그렇게 안정되면 괜찮아질 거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데 진짜 좋은 사람이면 진작 만났겠죠. 나중에 안 것이지만 회장이 청년 일자리 사업으로 직원 더 뽑겠다는데 그때 참한 여자 뽑아서 선보게 해주겠다는 말도 했다고 합니다. 미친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은 취업돼서 좋다고 올 텐데 누구 인생을 망치려고. 진짜 싫어서 건강 안 좋으면 빨리 죽어버리기나 하라고 생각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그 회장 지금은 어떻게 지내냐고요? 죽었대요. 심장마비로. 죽었다는데 불쌍하지도 않더라고요. 그날은 명절 당일이었고 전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시댁도 친정도 가지 않고 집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전날 자기 집에 내려간 남편이 명절 당일 오후에 집에 돌아왔고요. 전날부터 하루 종일 누워있던 저는 입맛이 없어서 계속 굶다가 어느 순간 배가 너무 고파져서 아픈 몸을 일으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밥도 없고 라면도 없고 명절 당일이라 시켜 먹을 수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우선 쌀을 씻어 밥통에 넣었습니다. 밥이 되기를 기다리는데 한번 배가 고픈 걸 느끼자 공복감은 급격히 커져서 저도 모르게 아 배고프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어요. 그때 남편이 집에 돌아왔는데 명절 보내고 난 후 음식 좀 싸왔나 싶었는데 없더라고요. 귀찮아서 안 들고 왔대요. 자기 차로 갔다 왔으면서. 집에서 밥 굶고 앓고 있을 마누라 생각해서 좀 싸우지 싶었으나 그냥 아무 말 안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차에 놓고 온 게 있다고 갔다 온다고 하더니 안 들어와요. 왜 안 나오나 이상해서 나가보니 남편이 그 주차장 차 주차해놓은 옆에 쪼그리고 앉아있더라고요. 뭐하냐고 물으니까 흠칫 놀라더라고요. 무언가를 우걱우걱 먹고 있었습니다. 바로 명절 음식이요. 전이랑 식혜 그런 걸 먹고 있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감정이 식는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알겠더라고요. 아픈 마누라가 배고파서 쭈그리고 있는 거 뻔히 알면서 지 좋아하는 거라고 주기 싫어서 혼자 거기서 처먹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남편이 집에 왔을 때 밥 먹을 거냐고 물어보니까 오랜만에 집에 내려가서 배 터지게 먹고 왔다고 배부르다고 했던 인간이에요. 배가 부른데도 전이 보이니까 먹고 싶어졌다고. 집 안으로 가져가면 저랑 나눠 먹어야 하니까 얼마 안 된다고 혼자 처먹고 있었던 거죠. 저는 배가 고파서 배를 움켜쥐고 식탁에 엎드려 있었건만 아무튼 그 일로 모든 감정이 사라져 얼마 뒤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도저히 같이 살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남편은 뭐 그런 걸로 이혼하냐고 방방 뛰고 시댁에서도 미쳤냐고 난리쳤는데 제가 하나하나 다 겪은 거 얘기하니까 별말 없더라고요. 친구들과 친정에서는 잘했다고 했고요. 정말 남보다도 못한 사이였던 것 같아요. 저를 정말 사랑하고 아낀다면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아내잖아요. 가족이고요. 남하고 먹어도 그렇게까지 하진 않았을 텐데. 이런 행동 하나에 이 인간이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렇게 결국 협의이혼했습니다. 신랑과는 중매로 만나서 5개월 만에 결혼을 했어요. 결혼하고 사는 동안은 아무 문제 없었는데 허니문 베이비로 낳은 아기가 지금 3살이고요. 정말 신랑을 포함한 시댁 사람들이 이런 사람이었는지는 몰랐어요. 알았다면 절대 결혼하지 않았을 테지만요. 문제의 발단은 지난달 10월 초 제주도로 학회를 갔던 친정 여동생이 사고로 세상을 떠나면서 생겼죠. 동생은 종합병원의 피부과 의사로 재직 중이었고 아직 미혼이었습니다. 여동생은 모교 스승인 교수님을 모시고 학회를 참석했다가 학회장에서 숙소로 돌아가던 중에 횡단보도에서 렌트카로 여행 중이던 여행객들의 차에 치여 사망했어요. 참고로 우리 친정은 부모님 모두 생존해 계시고 형제는 딸 둘, 아들 하나, 이녀 일남이에요. 느닷없는 날벼락에 친정 식구들은 모두 초죽음이 됐죠. 결혼을 못하고 죽은 사람이라 장례도 변변히 치러주지 못했어요. 엄마가 자주 다니시는 절에 맡기고 제를 올려주는 걸로 만족해야 했죠. 그런데 여동생 앞으로 보험금이며 보상금 같은 게 제법 많이 나왔어요. 엄마는 딸 죽은 대가로 받은 돈 10원 하나 필요 없다고 대성통곡하시고 아버지는 이게 내 딸의 목숨과 바꾼 대가냐고 울부짖으시고 큰 누나인 저보다 작은 누나를 더 따르고 좋아하던 막내 남동생은 사고 낸 사람 죽이고 자기도 죽겠다고 울분을 터뜨리고 학회 가기 전날 절 찾아와 언니, 이번에 월급 타면 땡땡이 토마스 기차 세트로 사줄게 하고는 웃던 여동생이었는데 지난달 중순경 엄마가 부르셔서 친정으로 건너갔어요. 물론 신랑도 함께. 아버지께서 통장 두 개를 내놓으시며 보험금이랑 보상금 받은 거다. 이걸 어찌했으면 좋겠니? 원하면 얼마씩 나눠주마. 자식들의 의견이 무슨 소용이래요? 가슴 아프고 피눈물 나는 돈이지만 어쨌든 그건 부모님 앞으로 나온 돈인데 말이죠. 남동생과 전 같은 의견이었어요. 저도 물론이었지만 남동생도 그 돈에 대해선 10,000원짜리 하나 건드리고 싶은 마음이 없었죠. 그리고 우리 집으로 돌아온 그날 저녁, 신랑이 저에게 입을 열었어요.
장인어른께 말씀드려서 그 돈 우리 좀 주라고 하지.
돈? 무슨 돈?
아까 그 돈 처제.
당신 미쳤어요? 그게 어떤 돈이라고? 분명히 알아도 난 그 돈에 단돈 10,000원 한 장 미련 없어요. 그건 우리 아버지 엄마 돈이야. 우리 거 아니라고. 기분이 엄청 나쁘더라고요. 신랑이 다시 보이기도 하고. 아무튼 그날 저녁은 그리 지나갔는데 3일 후에 시어머니와 큰동서 시누이가 찾아왔어요. 와서는 한단 소리가 친정에 얘기해서 돈을 받아오라는 거예요. 기가 막혀서. 그래서 솟구치는 열을 억누르며 일단 물었어요. 그 돈을 받아오면 어쩔 것인지. 언니도 알죠? 나 결혼하는 거. 결혼할 때 혼수장만 좀 하려고. 돈이 많이 드네. 큰동서라는 분. 그도 나처럼 며느리인지라 아마도 시어머니의 시누이가 같이 가자고 해서 마지못해 따라온 것 같은데 안절부절 못하고 있더라고요. 이럴 땐 그저 무 자르듯 딱 자르는 게 최고다라고 생각하고, 죄송한데요, 저 친정에 돈 달라는 소리 못해요. 그 돈이 어떤 돈인지 어머니 모르시겠어요? 사돈댁에서 네가 원하면 준다고 했다면서 이제라도 원한다고 달라고 하면 되지 않냐? 제 동생 목숨값을 달라고 해서 그걸로 아가씨 혼수하는데 못해요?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언니, 말이 안 될 건 또 뭐예요? 어차피 언니가 사돈댁에서 돈 가져오면 그건 오빠 돈도 되는 건데 그럼 오빠가 저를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게 어떻게 오빠 돈이에요? 정말 아가씨 그렇게 안 받는데 너무하네. 너무하긴 뭘 너무하냐? 너 혹시 네 신랑 모르게 딴 주머니 차고 있는 거 아니냐? 시어머니가 그 순간 양의 탈을 쓴 돈에 환장한 악귀처럼 보이더라고요. 딴 주머니 찰 만큼 아범이 많이 벌어다 주는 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두 번 다시 저한테 친정에서 돈 가져오란 말 하지 마세요. 마지막 한마디를 하고 우라가 치미는 걸 꾹꾹 참으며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러고도 한 시간 우리 집 거실에 버티고 있던 시어머니가 방에다 대고 악을 쓰듯 말씀하시고 가시는 듯 현관문 닫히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날 저녁 신랑과 크게 한판 했죠. 신랑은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면서 2천만 원을 우리가 당연히 해줘야 하는 거지만 지금은 우리가 여유가 안 되니 우선 친정에서 갖다 쓰고 나중에 갚으면 되지 않겠냐 하더라고요. 무슨 여동생 시집 갔는데 2천만 원이나 보태주냐고, 그렇게는 못한다고 둘이서 밤새 악을 쓰고 싸웠네요.
그 후로 시어머니랑 시누 하루가 멀다 하고 둘이서 전화해대면서 돈, 돈, 돈 타령을 하네요. 그리고 20여일이 지난 그저께 시어머니가 시누를 데리고 다시 왔어요. 당연히 또 돈 얘기. 전 끝까지 못한다고 버텼죠. 한참을 침묵하고 앉아 계시던 시어머니가 그래, 정 그렇다면 니들 이혼해라. 이 말 한마디 던지고 가더라고요. 저녁에 집에 온 신랑, 시어머니와 전화통화를 했는지 들어서자마자 한마디 하네요.
생각해봤어? 우리가 그 돈 때문에 이혼할 순 없잖아.
순간 치미는 화를 참을 수가 없어서 손에 잡힌 크리넥스 티슈통을 남편에게 던졌죠. 이혼하자, 이혼해. 나도 더 이상 너랑 살기 싫어. 신랑 저를 한번 노려보더니 문 열고 나가더라고요. 오늘까지 집에 오진 않더라고요. 내일은 남편 옷까지 싸서 시댁으로 택배 보낼까 해요. 갈아입을 옷은 있어야 하지 않을까. 친정에서는 아직 이 사태를 모르고 있어요. 차마 창피하고 부끄러워서 말을 할 수가 없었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 이혼해야 하지 않을까요? 올 12월 날 잡았습니다. 천천히 준비 중인데 집 문제 때문에 결혼을 다시 생각 중입니다. 제가 모은 돈 5천만 원에 엄마가 해주는 3천만 원, 저는 총 8천만 원이 있는데요. 남친은 지금껏 집안 뒷바라지 하느라 2천만 원 모았고요. 남친 집에서 손 벌릴 상황도 안 되고 제 명의로 전세 얻고 간소하게 시작하자고 했습니다. 집 문제 때문에 남친이랑 의논 중인데요. 남친 어머니께서 본인 집에 전세로 들어오라고 하시네요. 남친 집은 20년 된 단독주택입니다. 옥상에 컨테이너로 가건물이 있거든요. 남친 아버지께서 양말 장사를 하셨는데 물건 떼와서 거기에 보관하고 뭐 창고식으로 쓰셨대요. 아버지 돌아가시고 그 옥상 가건물은 말 그대로 창고로 있습니다. 거기를 수도랑 전기 공사하고 사람 살게끔 할 테니까 6천만 원 전세로 들어오랍니다. 그리고 나머지 4천으로 간소하게 예단을 하라네요. 자식이라 6천 전세 싸게 주는 거라며 예단 요구하시고요. 대출받은 게 있는데 매달 너무 힘드시고 저희 전세금 6천만 원으로 대출금을 갚아야겠대요. 진짜 살다 살다 이런 거지 같은 얘기는 또 처음 들어봅니다. 저는 싫다고 말한 상태고 남친 어머니는 그렇게 안 하면 결혼 허락 못 해준다고 하셨다네요. 남친도 제 편에 서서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더니 매일같이 엄마에게 당하다 보니 이젠 저더러 애 낳을 때까지 1, 2년만 엄마 뜻대로 하자고 하네요. 컨테이너라서 시댁 2층이라서 싫다는 것도 맞습니다. 등본 떼본이 불법이고 단속 나오면 벌금 물어야 하고 철거해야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벌금도 우리가 물어야 하고 6천만 원 전세금도 못 돌려받고요. 남친 말대로 1, 2년 산다고 해서 나중에 나갈 때 6천만 원 다시 돌려주실 리도 없고 집 문제만큼은 제 뜻에 따르지 않으면 결혼 없던 걸로 하자고 했습니다. 그러고는 주말에 싸우고 지금까지 연락 한 통 없습니다. 항상 싸우면 제가 먼저 연락해서 화해하고 했거든요. 요번에도 제가 져주길 바라나 본데 저는 지금 서서히 마음 정리 중입니다.
결혼 준비하며 파혼한 친구가 있는데 남 얘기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네요. 2년 연애하며 싸운 적도 있지만 성격도 잘 맞고 무난하게 잘 살겠구나 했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문제로 틀어질 줄은 몰랐습니다. 어찌됐든 집 문제가 해결된다고 해서 결혼 진행하고픈 생각이 안 들 것 같아요. 남친 어머니 한번 겪어보니까 자신이 없네요. 제가 잘 판단한 거겠죠?